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구일 수요 예배 말씀입니다. 기뻐 뛰어라. 시대 성경은 깨닫고서 기뻐 뛰어라. 그래야 힘들지 않게 모든 사명을 하면서 살아가게 되리라. 기뻐하면서 부지런히 뛰어야 더 얻고 힘이 나서 행하여 매일 세상을 이기면서 살게 되리라. 왜 기뻐하고 감사하고 기도하며 살아야 되겠느냐? 사랑하는 하늘 신부가 되었기 때문이니라. 주는 말씀이시다. 말씀은 하나님의 뜻이다. 너희도 주를 따라 말씀이 생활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라. 이것이 주를 쫓는 삶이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에서 십팔 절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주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주일 말씀에 이어서 오늘은 기뻐 뛰라는 말씀을 전해주겠습니다. 본문 말씀에 하나님도 성령님도 말씀하시기를 기뻐 뛰어야 힘들지 않게 살아가게 된다 하셨습니다. 기뻐하기만 하지 말고 그 기쁨으로 힘을 내서 부지런히 할 일을 하며 행해야 됩니다. 그래야 기쁨에서 끝나지 않고 얻을 것을 얻게 됩니다. 기뻐 뛰어야 세상을 이기고 사탄을 이기고 기뻐 뛰어야 악을 이기게 됩니다. 사람들이 소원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항상 기쁘게 사는 것입니다. 모두 편안하게 걱정, 근심 없이 살아가기를 소원하면서 모두 다 기쁨의 삶을 얻기 위해서 몸부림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냥은 기뻐하면서 살 수가 없습니다. 얻는 것이 있어야 기쁘고 자기 소원이 이루어져야 기쁩니다. 모든 것을 얻었을지라도 육적으로 얻었으면 육적인 세계에서만 기쁩니다. 육적인 것에서 오는 기쁨은 영원성이 없으니까 곤고한 기쁨에 불과합니다. 사람에게는 육신이 있고 영과 혼이 있는 고로 사람은 영혼이 기뻐야 근본적으로 기쁩니다.
사람이 얻을 것을 얻었어도 마음과 생각이 기뻐야 근본적으로 기쁘듯이 육으로만 기뻐서는 기쁨이 충만하지 못합니다. 영이 기뻐해야 인생의 모든 곤고함을 벗어나서 근본적으로 기뻐합니다. 기쁨은 크게 두 가지에서 옵니다. 첫째, 자기로부터 오는 자체 기쁨입니다. 둘째, 상대로부터 오는 상대적 기쁨입니다. 모두 인생을 살아오면서 체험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돌이켜보아도 자기로부터 오는 자체의 기쁨도 누리고 상대로부터 오는 기쁨도 누리며 살았습니다. 상대적 기쁨에는 사람으로부터 오는 상대적 기쁨도 있지만 상대적 기쁨의 근본은 하늘로부터 오는 기쁨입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성령님 성자는 기쁨의 본체이십니다. 기쁨의 본체. 하나님에게는 어둠도 없고 근심과 걱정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시대 보낸 자를 통해서 기쁨거리를 전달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거리는 시대 말씀입니다. 그 시대 말씀을 행해야만 이 시대에 최고의 기쁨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주와 더불어서 삼위와 일체되어야 기쁘고 그 삼위의 뜻을 행해야 기쁩니다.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로부터 오는 기쁨, 하나님이 보낸 메시아로부터 오는 기쁨이 영원한 기쁨입니다. 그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기쁨, 메시아로부터 오는 그 기쁨, 이것은 바로 창조 목적을 이룬 기쁨입니다. 이 외에는 더 큰 기쁨이 없습니다. 세상에서도 얻고 기뻐하고 하늘 황금천국에서도 얻고 영원히 기뻐하며 살게 됩니다. 종교 역사, 구약에서 신약까지, 신약에서 성약 역사까지를 보면 세상에서 가장 큰 기쁨거리는 하나님이 땅에 육신을 쓰고 나타나심으로 인한 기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시대마다 메시아를 쓰고 땅에 나타나시고 선지자나 중심 인물들을 쓰고 땅에 나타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메시아가 오면 이상세계가 이루어진다고 예언하셨습니다. 이리와 양과 표범과 송아지, 사자의 비유를 들면서 이 짐승들이 싸우지 않고 하나 되어서 살듯이 메시아가 오면 서로 사랑으로 하나 되어 평화롭게 사는 기쁨의 이상세계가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신약시대 때 메시아 예수님이 오시고 이천 년 동안 기쁨의 이상세계가 일어났습니다. 예수님 주관권 안에서는 이상세계가 일어났지만 예수님을 불신하는 주관권은 싸움과 다툼과 고통과 고민, 걱정, 근심으로 인해서 더 어두운 세계가 됐습니다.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성령님, 성자가 이 시대 사명자를 보내서 글을 쓰고 역사하면서 이상세계를 이루고 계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낸 자를 불신하고 이단시하는 자들은 소망이 끊어졌고 기쁨이 사라졌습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새 역사에 전도되지 않고 세상에서 살았다면 영원한 기쁨도 없고 소망도 없고 육신이 누리는 기쁨도 지금보다 덜 했을 것입니다. 어느 시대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진실로 믿고 산 자들은 기쁨을 누렸습니다. 하나님은 시대 보낸 자를 통해서 희망의 말씀을 해주시며 사망에서 구원시켜 주셨고 그로 인해서 영도 육도 사망의 고통을 받지 않게 됐습니다. 고통이 없으니까 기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성령님 성자의 계획대로 천지 만물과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을 이루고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천지 만물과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은 구약에서도 구약의 차원으로 이루어왔고 신약에서도 신약의 차원으로 이루어왔습니다. 그러다가 마지막 성약 역사에서 하나님 사랑의 대상체가 되어서 휴거 역사를 맞이하고 그로 인해서 기쁨이 충만하게 됐습니다.
휴거는 종교 역사상 최고의 소망이자 이상입니다. 휴거는 삼위의 사랑의 대상체로 변화된 영이 하나님의 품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 육신은 땅에서 삼위와 주를 사랑하면서 천년 동안 혼인잔치를 합니다. 휴거는 더 이상 없는 최고의 기쁨이며 최고의 희망을 이루고 사는 삶입니다. 다른 누구도 아닌 우리가 이러한 기쁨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성자 주가 최고의 이상세계를 주셨는데도 기뻐하지 않는다면 그에게 어떤 다른 기쁨거리가 있겠습니까? 깨달아야 기쁨이 옵니다. 쉬운 말로 하면 자기가 구한 것이 정말로 좋은 보화라면 그것이 보화라는 것을 깨달아야 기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최고 큰 뜻을 이루고 살아도 하나님께 얼마나 좋은 것을 받고 살고 있는지 깨달아야 기쁩니다. 사람이 일생 동안 살면서 기쁨거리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 우선 급한 대로 물질의 기쁨이나 명예의 기쁨을 중심에 두고 살아갑니다. 좋은 집에 사는 기쁨이나 자기가 원하는 각종 것들을 얻는 기쁨을 중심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육적인 기쁨에는 한계가 있고 곤고함과 허무함이 따릅니다. 가장 크고 무한한 기쁨은 하나님, 성령님, 성자의 사랑의 대상체가 되어서 삼위가 원하는 것을 해드리고 사는 기쁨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주관권 안에 모든 것이 있으니까 하나님이 주셔서 얻게 됩니다. 그러므로 먼저는 세상의 물질과 세상의 명예의 기쁨을 얻으려고 쫓아가기보다는 하나님이 선포하신 천년 이상 세계 역사에 살면서 하나님, 성령님, 성자, 주를 사랑하는 기쁨, 시대 보낸 자와 일체되어 사는 기쁨을 얻고 살아야 됩니다. 이 기쁨이야말로 영적으로도 육적으로도 더 이상 없는 기쁨이요, 살아있는 기쁨입니다.
환상적인 기쁨이 아니라 영원히 얻어지는 실체 기쁨입니다. 반면에 세상의 기쁨은 사망권의 기쁨이요. 세상의 기쁨은 누렸어도 후에는 무, 무로 끝나는 기쁨입니다. 선생님이 세상의 재벌들을 만나보면 육적인 것에서 오는 기쁨만 얻고 누리고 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기쁨의 대상으로 섬기면서 살라고 말씀을 해줘도 자기들은 육적인 기쁨에만 만족한다고 했습니다. 결국 그런 영혼들은 흑암으로 사라지게 되고 그들의 기쁨도 무로 끝나게 됩니다. 사망의 어둠의 세계에 가서 보면 육신으로 누렸던 과거의 기쁨들이 일순간도 생각나지 않습니다. 가난하게 살아도 어려움과 고통 속에 살아도 하나님, 성령님, 성자 주를 사랑하고 사는 자들은 그 영혼이 구원받아서 영원토록 기쁘게 살게 되는 것이 절대적인 사실입니다. 하나님 주관권 밖에도 기쁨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주관권 밖에 있는 그 기쁨은 육신에 속한 일시적인 기쁨들입니다. 나이를 먹어가면서 시대가 바뀌어가면서 육에 속한 그런 일시적 기쁨들은 사라지고 맙니다. 하나님 주관권 안에서 삼위로부터 오는 영원한 기쁨을 누리지 않고서는 기쁨을 누린다는 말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세상의 그 육적인 기쁨은 마치 매직쇼를 보는 기쁨에 불과합니다. 매직쇼의 내용을 알고 보면 에이, 아무것도 아닌 속임수네 라고 합니다. 이 세상은 영원한 세계에 비하면 참으로 허무한 세계입니다. 하나님은 인생 백 년을 살다가 죽게 창조해 놓으셨습니다. 지난주에도 선생님에게 사람이 죽었다는 보고가 세 건이 들어왔습니다. 어떤 자는 오십 대에 죽었고 어떤 자는 육십 대, 어떤 자는 칠십 대에 죽었습니다. 그렇게 빨리 죽을 줄 몰랐다고 했습니다. 이와 같이 인생은 일순간에 지나갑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육신이 살아있을 때 영원한 세계를 완벽하게 상속받아 놓아야 됩니다.
육신이 살아있을 때 영원한 세계를 완벽하게 상속받아 놓아야 됩니다. 그러면 죽어도 두렵지 않고 죽어도 무섭지 않습니다. 선생님 형제 중에 한 사람이 이십 년 동안 그렇게 말씀을 전해도 안 들었는데 몸이 아프니까 말씀을 이제서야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이 시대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된 것을 깨닫고서 하는 말이, 내가 죽는 것은 원통하지 않은데 이 시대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된 것을 너무 늦게 알아서 억울하다 라고 말했습니다. 시대를 깨닫고 나면 복음을 늦게 접한 것을 그렇게 억울하게 생각합니다. 인식이 다른 데 있을 때는 아무리 가르쳐도 깨닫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모두 시대 복음을 처음 받았을 때 감사하며 기뻐 뛰는 모습을 봤습니다. 지금은 그런 모습들이 많이 사라졌습니다. 그때보다 많은 것들을 겪었고 이제는 성장도 했으니까 더 기뻐 뛰어야 될 때입니다. 모두 금주 말씀을 듣고 뒤집어져서 기쁨의 역사를 잡고 가야 됩니다. 개인적으로나 종교 역사적으로 볼 때 최첨단의 기쁨을 겪기 전에는 먼저 고난이 있습니다. 성경에도 그리스도가 나타나서 기쁨의 역사를 일으키기 전에는 먼저 고난이 있다고 했습니다. 선생님도 오늘날이 있기까지 눈물겨운 사생의 기간이 있었고 인생의 곤고함과 걱정과 근심의 기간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 성령님, 성자의 시대 말씀을 깨달으니까 기뻤습니다. 그리고 시대 복음을 외치며 하나님의 뜻을 펴니까 생명들을 얻게 되어서 기뻤습니다. 영원한 사망으로 가는 자들을 영원한 생명의 세계로 가게 해 놓으니까 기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들도 이상세계를 만나기까지는 눈물겨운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이 시대 천년 혼인잔치 역사에 오게 됐습니다. 종교 역사적으로도 이 시대 천년 이상 세계 역사를 만나기 전까지는 구약 사천 년, 신약 이천 년의 긴긴 역사가 흘러갔습니다.
이 시대에 성약 역사가 시작되고 나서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커 와서야 드디어 오늘날 기쁨의 역사를 이루게 됐습니다. 그 사이에 눈물겨운 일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지금은 삼위일체 하나님, 성령님, 성자, 주를 모시고 당세의 혼인잔치 역사를 펴나가고 있습니다. 성약 천년 혼인잔치 역사는 사람이 만든 역사가 아니고 삼위일체가 창조 목적의 뜻을 두고 행하시는 역사입니다. 이 역사를 위해서 구약 때부터 각종 어려움과 고난을 이기고 올라왔습니다. 사람이 태어나서부터 각종 것을 겪으면서 성장하다가 결혼해서 사랑의 이상세계를 누리게 되듯이 구약부터 시작해서 신약을 거쳐서 성약 역사에 이르기까지 한 단계 한 단계 차원을 높여서 올라온 이상세계 역사입니다. 이 시대에 살게 됐으니 여러분들은 얼마나 시대를 잘 타고난 사람인지 깨달아야 됩니다. 성약 섭리 역사에 왔어도 귀한 것을 깨닫지 못하고 그저 신약살이 하듯이 그렇게 산 자들은 또다시 뜻을 이루지 못하고 다른 길로 갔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상세계를 상실했고 기쁨도 상실했습니다. 이 시대 하나님의 역사를 만난 우리가 할 일은 첫째, 제대로 깨닫기입니다. 둘째, 제대로 살아가기입니다. 셋째, 제대로 가르쳐주기입니다. 그래야 삼위와 주와 일체되어서 부활된 이상세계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모두 심령의 부활, 정신적인 부활을 이뤄야 시대 신부로서 더 이상 없는 기쁨을 누리고 살게 됩니다. 많이 가지고 있어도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자들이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기쁨을 누리는 기술이 없기 때문입니다. 기쁨을 누리는 기술, 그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아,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별것도 아니더라 라고 말을 합니다. 이것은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마음과 생각들입니다.
하나님, 성령님, 성자를 사랑하고 살면서도 그 안에서 기뻐하면서 즐기면서 행하는 기술이 있어야 됩니다. 기뻐하고 즐기면서 행하는 기술이 있어야 됩니다. 사람들은 마음이 음부와 무저갱 같아서 하나님이 기쁨거리를 주셔도 계속해서 잊어버리고 끝없이 바라기만 합니다. 천국은 마음에 있다고 했습니다. 기쁨도 마음에서 일어납니다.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기쁨이 좌우됩니다. 뇌는, 우리들 각자의 뇌는 같은 것을 두고 기쁘게 생각하면 기쁘고, 뇌가 슬프게 생각하면 슬프고, 같은 것을 놔두고서도 불안하게 생각하면 불안해지고, 화나는 생각을 하면 혈기가 납니다. 이것은 마치 음식에 소스를 바르는 대로 음식 본연의 맛이 좌우되는 것과 같습니다. 뇌의 생각은 음식의 소스와 같습니다. 뇌의 생각은 음식의 소스와 같습니다. 어떤 소스를 바르느냐에 따라서 음식의 맛이 좌우되듯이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뇌가 자극을 받고 시동이 걸려서 돌아갑니다. 하나님 성령님이 극적인 기쁨거리를 주셨어도 자기가 감사하고 고마워하는 생각을 하지 않으면 기쁘지 않습니다. 자기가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거리에 감사, 감격하고 고마워해야 항상 옆에 계시는 하나님 성령님과 일체되어서 살게 되고, 그래야 세상의 걱정, 근심, 염려가 모두 덮어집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사람은 생각으로 살아간다. 생각을 잘 해라. 생각이 온전해라. 이렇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의 생각과 생각이 일체되어야 그 생각에서부터 기쁨이 옵니다. 기쁨의 시작은, 기쁨의 시작은 삼위와 주와 생각일체입니다. 기쁨의 시작은 하나님과 생각일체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과 주님과 생각이 일체되어야 자기의 생각이 정상적으로 돌아갑니다. 하나님과 주님과 생각이 일체되지 않으면 자기의 마음과 생각이 흔들리고 불안, 초조, 자기 주관으로 흘러갑니다. 자기의 사명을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하나님이 보낸 자라 하더라도 자기의 사명을 귀하게 여기지 않으면 기쁨이 없습니다. 자기 사명의 기쁨입니다. 사명의 기쁨, 시대 신부의 사명, 증거하는 사명, 가르치는 사명, 관리하는 사명 등 자기의 사명을 깨닫고 할 일을 제대로 해야 하나님 성령님이 주시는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생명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기쁨입니다. 많은 생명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허다한 죄도 용서해 주시고 그 영이 영원히 빛나게 해 준다고 하셨습니다. 선생님도 많은 생명들을 전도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했습니다. 전도를 안 했으면 이상세계를 펴지 못했습니다. 개인도 각 교회도 자기가 전도할 사람을 전도해야 자기의 희망거리, 기쁨거리를 놓치지 않게 됩니다. 금주에는 서로 모여서 기쁨에 대해서 연구도 하고 식구들끼리 둘러앉아서 무엇이 기쁜지 이야기도 해보고 온라인으로 모여서 어떻게 하면 기쁨을 깨닫고 누릴 수 있는지 서로 의논도 하기 바랍니다. 자꾸 생각해야 더욱 깨닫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성자가 주시는 기쁨과 사랑과 진리의 말씀을 더욱 깨닫고 이 시대에 해당되는 기쁨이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